하하, 삐지는 것 같아. <laughs> 삐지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비비에스엘님이 주신 사연입니다. 강아지도 정말 삐지나요? 등 돌리고 앉아서 아예 안 보겠다는 듯이 흥! 치! 나 삐졌어! 하는 느낌으로 있을 때가 있는데, 그럴 때 이름을 부르면 새초롬하니 고개만 돌려서 흥! 왜 불러? 하는 듯이 바라보고는 합니다. 그 모습이 웃프기도 하고 막 달래주고 싶은데 제 착각인가요? 내 강아지가 지금 삐졌나? 라는 느낌을 지금 받고 계신 보호자가 있으시다면 분명히 보호자가 뭔가 지금 강아지한테 섭섭한 행동을 했어. 나도 조금 미안해. 근데 강아지가 저렇게 토라져 있는 듯한 등 돌리고 있으니까 아이고 저거 저거 어, 또 나한테 좀 섭섭하게 느꼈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미안한 마음에 이런 것 같은데, 아마 삐졌다라는 표현보다 어, 조금 긴장하고 있다? 겁내하고 있다? 강아지들은 얼어 있는 거예요. 솔직히 좀 화를 냈죠? 아, 솔직히 이 말하고 싶었어. 화내니까 강아지가 얼어서 저기 가만히 있으니까 삐진 게 아니라 좀 무서워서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어쩌면 보호자님의 동작이 좀 컸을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은 강아지들이 그런 행동 하지 않을 거고요. 강아지가 만약에 그렇게 있을 때 다가가지고 야, 미안해, 화 풀어! 라고 하는 것보다 앉아가지고 이렇게 손 내밀어서 강아지가 나한테 오는지 안 오는지를 확인하고 만져주고 말 걸어주고 또 예뻐해주면은 아마 좀 섭섭한 마음들이 많이 풀릴 겁니다. 가장 좋은 화해는 저 산책이니까요. 산책 나가세요. 정말이에요. 데리고 나갔다 오면은 싹 풀려 있을 겁니다.